안녕하세요. 영양사 국가고시 강의를 진행하게 된 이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급식 관리를 이제 저랑 함께 할 텐데요. 강의에 앞서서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사 국가고시는 1교시, 2교시, 총 2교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영양학 및 생화학, 그리고 영양교육 및 식사요법 및 생리학. 1교시에 나오는 출제 문항수는 120문항입니다. 그리고 2교시에는 식품학 및 조리원리가 40문항, 급식 위생 및 관계 법규가 총 100문항으로 1교시, 2교시를 합쳐서 총 220문항이 출제가 돼요. 220문항 중에서 합격자 기준은 전 과목 총점의 60% 이상이 되어야 하고 매 과목 만점에 40% 이상 득점하셔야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즉, 과락 기준이 있다는 건데요. 과목이 현재 4과목으로 나와 있기는 하지만 한 과목에 영양학 및 생화학도 있고 여러 과목들이 함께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기본 이론과 실전 문제풀이까지 겸비하신다면 충분히 합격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최근 급식관리의 출제 경향을 보면요. 어려운 난이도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 이론 자체가 정확히 되어 있지 않고 간혹 문제풀이 먼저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난이도가 조금만 높아졌을 때 시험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고 오답 확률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기본 이론 충실히 해주시고 문제풀이까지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급식관리는 총 4가지 파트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급식관리, 두 번째, 인사관리, 세 번째, 급식경영, 네 번째, 구매관리입니다. 영양사라고 하면 급식관리, 구매관리 업무를 진행을 한다라는 건 많이들 아실 텐데요. 인사관리, 급식경영, 너무 어렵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공부해야 할 급식관리는 단체 급식과 급식 경영 두 가지 과목이 결합된 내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급식관리 파트 먼저 볼게요. 급식관리에 있어서 정의, 그리고 단체 급식의 제도. 제도는 본 강의에서도 자세히 다루긴 할 거지만 전통식 급식 체계부터 여러 가지 네 가지 급식 제도가 있는데요. 제44회 전년도 급식 시험의 급식관리 과목에서는 전통적 급식 제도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즉, 제도별로 구분과 특징을 정확하게 해 놓으신다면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으실 거고요. 영양사의 업무와 직무, 그리고 배식 방법, 시설 영양관리, 시설 설비관리, 위생관리까지 급식관리에서 다룰 겁니다. 두 번째 파트는 인사관리예요. 영양사가 식단을 작성하고 식재료를 구매를 해서 발주를 하고 검수하고 그리고 배식하고 세척, 여러 가지 평가를 한 업무도 하지만 조리종사자분들을 관리하는 인사관리 업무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영양사로 근무하게 되었을 때 가장 좀 걱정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과연 조리종사자분들과 원만하게 관계를 유지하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까 였는데요. 이렇게 인사관리에 있어서 어떻게 교육훈련을 하고 그리고 인간관계 관리, 노사관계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이 잘 나와 있으니까요. 이론적인 부분을 잘 익혀주신다면 실무 업무 진행하실 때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세 번째 파트는 급식 경영입니다. 급식 경영에서는 여러 가지 경영관리의 조직이나 작업관리, 사무관리, 원가관리, 재무관리 등 관리적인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원가관리 한번 살펴볼까요? 원가에 3요소가 있어요. 식재료비, 인건비, 경비. 원가라는 거는 어떤 비용을 투자했을 때 그 이상의 효과, 그러니까 인풋 대비 아웃풋이 높아야 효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원가의 3요소라든지 그리고 원가 분석하는 방법, 그리고 재무관리에서는 손익계산서, 대차대조표, 손익분기점 같은 내용들도 같이 다룰 겁니다. 이렇게 급식 경영까지 해서 관리자로서, 급식 관리자로서의 내용을 익히셨다면 바로 이제 급식 담당자로서 구매하는 부분도 같이 볼 거예요. 네 번째 파트에서는 구매 계약의 종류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일반 경쟁 입찰을 할 것인지, 지명해서 입찰을 할 것인지, 구매 형태를 수시로 구매할 것인지, 정기적으로 구매할 것인지, 뭐 발주하고 검수, 저장관리, 식품의 감별까지 비슷한 내용들이 또 많고, 그리고 다 한 단어를 부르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제가 잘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신다면 문제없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급식 관리 자체가 영양사 업무랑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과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양사로 근무하게 되셨을 때 또 많은 도움을 또 받으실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내가 영양사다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시면서 기본 이론부터 문제풀이 모의고사까지 진행을 하신다면 쉽게 이해가 되실 듯 하고요. 여러분들 12월 시험이 치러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저도 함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